안녕하세요. 평택의 딸 캡틴 춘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53년도 개장하여서 1700분이 일하고 계시는 통복시장에 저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통복시장 잘 알고 계시죠? 평택역 5분 거리 도보가 가능한 통복시장. 네, 새로 개장하여서 많은 신식 시설을 완비하였습니다. 백화점하고는 경쟁할 수는 없겠지만 많은 점포들이 깨끗하고 네, 종목이 730여 개나 되는 네, 많은 점포가 네, 있습니다. 통복시장은요, 현재 네이버를 통해서 네, 회장님 오세요. 괜찮습니다. 들어오세요. 네이버를 통해서 동네 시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이버 들어오셔서 동네 시장 들어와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배달도 가능하답니다. 통복시장의 730개의 점포 종류별 종목을 네이버 동네 시장에서 모든 분들이 네, 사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임경섭 회장님 오셨는데요. 잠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댓글 올라오나요? 네, 생방송이다 보니까 많은 상황들이 있습니다. 네, 회장님께서 잠시 회의하고 옆에서 예, 올라오셨어요. 네, 숨 고르시고요, 회장님. 오늘은 통복시장 1700명과 저희 캡틴춘리 KP허브가 협약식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협약식에는요, 동네 시장 네이버 운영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진흥원에서 지원 사업을, 온라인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캡틴춘리가 네, 올해 내년 쭉 상인분들하고 교육하고 생방송으로 찾아가서 점포마다 모든 것을 샅샅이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익숙해진 다음에는요, 교육과 지속적인 생방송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스스로 생방송 할 수 있게 해볼 겁니다. 저희 KP허브는요, 쇼핑몰, 라이브 방송, 그리고 유튜브를 한 번에 지속적으로 광고 홍보에는 최고입니다. 대한민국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대한민국 최초 통복시장 상인회와 협약하여서 쇼핑몰, 라이브 방송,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세계 곳곳 많은 분들이 찾아와서 우리 관광사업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통복시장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53년도에 개장하였어요. 그리고 1,700여 분이 상인으로 일하고 계시고요. 종류 어마무시합니다. 국내 6번째로 큰 730개 점포. 백화점처럼 깨끗하고 단아하진 않지만 신시설로 완비하여서 너무나도 깨끗한 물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중앙 통로는요, 또 엄청 넓습니다. 통로를 통해서 가지처럼 뻗어난 골목 골목, 거기에는요, 생선, 과일, 그리고 꽈배기, 닭강정, 호떡, 반찬가게 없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번 구정은 통복시장과 함께. 네, 잠시 우리 상인회를 홍보하고 전략적으로 퍼뜨리기 홍보하기 위해서 우리 임원분들이신가요, 회장님?
예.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앉으시겠어요? 네, 이쪽으로 앉으셔도 됩니다. 네, 여러분 생방송이라 가능한 리얼. 네, 이쪽으로 앉으십시오. 앉으셔서 네, 각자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장님 먼저 KP허브와 협약하는 오늘 소감 한 말씀 들어볼까요? 회장님 저기 정면.
마이크도 돼요?
네, 마이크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그 KP허브가 저희 전통시장인 통복시장과 연계해서 좋은 상품, 어떤 깨끗한 이미지, 현대화된 시설로 잘 갖춰진 통복시장과 함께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해서 시장에 계신 상인 여러분과 지역사회에서 애용해 주시는 통복시장 가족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은 방송 갖추어서 이렇게 이 행사를 갖게 돼서 우리 황춘미
캡틴 춘리.
캡틴 춘리 회장님과 더불어 많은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걸 계기 삼아 저희 전통시장 통복시장도 전국에서 제일 가는 어떤 온라인 플랫폼이 잘 갖춰진 시장으로 한 단계 더 발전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부회장님. 네, 그다음 부회장님. 혹시 KP허브에 거는 기대, 캡틴 춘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상인회 부회장 이철수입니다. 캡틴 춘리가 이렇게 좋은 행사를 기획하셔서 통복 전통시장을 적절하게 홍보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구나 코로나로 인해서 상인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 참 시기적절하게 온라인 방송으로 홍보를 해주셔서 대단히 효과적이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상인들이 저희 통복시장이 경기남부 최대 시장으로서 약 1,500 상인들이 종사하는 대형 시장이에요. 상설시장이고 역사도 70년 역사가 됐고, 그래서 참 여러 많은 상인분들이 생업을 종사하고 계시는데 근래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캡틴 춘리 같이 이런 온라인 쇼핑 방송을 도와주시는 업체들로 인해서 희망을 갖게 되고, 또 이러한 사업을 계기로 해서 또 좀 상권이 활성화되고 평택의 여러 고객분들이 다양한 고객층이 통복시장으로 유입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참으로 환영할 일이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서로 상생으로 협력해서 진행이 되어 우리 전통시장만의 고유의 문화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회장님.
뭐야,
<laughs>
먼저 하셔야지.
안 해도 돼.
해야지 부회장, 신임 부회장.
할 얘기가 있어야지. 뭐 앞에 말씀하신 회장님, 부회장님이 그 뭐 좋은 얘기를 다 많이 하셔가지고 우리 통복시장이 원체 오래된 시장이고 전통도 있는 시장인데 이 캡틴 춘리 같은 이 유튜버 방송을 처음을 하신다고 하는데 뭐 상인들이 협력이 최고로 중요하죠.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우리가 한 달에 4번씩 방역을 이 상인회에서 주관을 하고 상인들이 노력을 많이 해서 요즘에 상인들이 이 시민들도 많이 찾아주는 시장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점포마다 상인회 협력을 해주셔서 소비자들을 올 수 있도록 서로 협조하고 상생하는 시장이 될 수 있도록 여기 회장님, 부회장님 및 모든 상인들이 협력해서 이 시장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캡틴 춘리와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마이크, 네. 혹시 통복시장의 자랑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누군지 말씀, 예, 해주시고요.
예, 통복시장 상인의 이사 김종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자리를 마련하셔가지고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캡틴 춘리 그 관계자 되신 여러분들께 고생이 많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평택 통복시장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우리 회장님, 부회장님, 제가 봐도 가슴 저릴 정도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네.
떡이면 떡, 반찬이면 반찬, 다달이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까지 후원을 하고 우리 회원들도 하지만 우리 임원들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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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는 가운데 우리 시장이 발전됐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고 앞으로 더 좋은, 더 많은 상인들 노력과 또 우리 소비자들이 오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멋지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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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캡틴 춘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훌륭하십니다. 네. 봉사와 좋은 일도 네, 70년 전통 내내 많은 일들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이버 통해서 동네 시장 그 안에 live commerce 교육도 계속 꾸준히 받고 계시고요. 풍년떡집 이혜영 대표님께서 네, 관계 내용을 좀 잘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live commerce 교육도 받는데 소감 한마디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통복시장의 든든한 혜영이 풍년떡집 이혜영입니다.
네.
저희 통복시장은 탁월한 리더십을 갖고 계신 저희 회장님을 비롯해서 저희 부회장님과 크게 홍보는 아직 미미해서 크게 저희가 효과는 보지 않지만 2,000원짜리 하나, 아니야, 5,000원짜리 하나 했을 때 그런 설레임이 있어요.
네.
오늘 몇 개 갈까?
네네.
기다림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모든 사업도 저희가 이게 뭐야 저기
같이. 네, 네.
네이버에서 그 블로그를 운영하는 그런 젊은 층들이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저희 상인들도 이런 교육을 통해서 블로그나 아니면 또 이렇게 live commerce를 운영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주신다 그러니까 기대도 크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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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통복시장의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간절하게 원하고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은요, 세계적으로 live commerce라고 명칭이 되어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유럽이나 선진 국가들은 수년 전부터 시작을 하였습니다. 물론 코로나로 더 급박해진 오늘 대한민국은 재작년 연말부터 활성화되기 시작하였는데요. 대기업이 지식 사업으로 대기업이 이 세상을 좌지우지할 동안 중국과 미국은 거대한 플랫폼을 아마존이나 알리바바를 통해서 유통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이 11번 가를 플랫폼화한 것은 대한민국의 지역 구석구석을 점령하고 싶은 건데요. 저희는 1인의 상인과 스타트 기업, 저희 미디어 상황에서 꾸준히 교육하고 지속적으로 알려서 캡틴 춘리가 평택에서만큼은 모두가 다 보는 통복시장을 다 알릴 수 있는 그런 노력으로 최선을 함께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요, 매월 교육하고 상인 전부를 촬영하여서 구석구석 가보겠습니다. 안 보기 없기 꼭 봐야 됩니다. 그리고 네이버 동네 장보기 통복시장 올 구정은요, 통복시장과 함께 해주세요. 평택역 5분 거리 도보 70년의 전통, 깨끗함은 최고. 제가 오늘 사실은 상설 공연으로 공개방송 음악과 함께 무대와 연예인들과 함께 하려고 하였는데요. 우리 오미크론, 네, 코로나에 가 상승되어 가지고 저희가 실내에서 자제하고 이렇게 협약식으로 대처하였습니다.
예, 코로나.
곧 오미크론 잠식되면 좀 잦아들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고 유익한 캡틴 춘리 통복시장과 함께 교육하고 지속적으로 광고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협약식 네, 진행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협약식을 하기 전에 우리 KP허브 수출입 지원센터의 회장님이신 황충미 회장님 간단하게 약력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황충미 회장님은 여기 서정리 초등학교 송탄 여자 중고등학교 졸업하셨고요. 현재 평택 여성기업인협의회 6, 7대 회장이시고 현재 회장이십니다. 또한 상공회의소 위원이시고요. 평택문화원 이사님이시고 평택경찰서 안보위원회 부회장님, 평택사회복지협의회 이사님, 평택연탄나눔운영위원회, 현재는 이제 KP허브 수출입지원센터 회장님으로 계십니다. 네, 한번 네, 회장님 <laughs> 인사 한번 드리시죠.
네.
<laughs> 그래도 네, 예.
네, 반갑습니다. 통복시장 잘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예, 바로 그 상호 업무 협약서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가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 통복시장 상인회와 KP허브 수출입지원센터 캡틴 춘리 양 두 대표는 평택 지역의 발전을 위하여 상호 신의와 성실의 원칙에 따라 아래와 같은 사항을 양 기관이 이행하기로 협약한다. 협약에 대한 내용을 주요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택 통복시장의 상인의 영업용 및 유통망 개선을 위한 제반사항, 온라인 생방송 및 유튜브 홍보, 쇼핑몰 입점, 또한 상인을 위한 특화된 지원에 대한 제반사항, 또 운영정보 및 안정화 지원에 대한 제반사항, 또 맞춤형 지원사업 정보의 제공, 또 상인의 해외 진출 관련 제반사항, 또한 그 평택 통복시장 상인회와 KP허브가 그 주로 라이브 생방송 및 쇼핑몰 유통사업에 적극적으로 협조 지원한다. 네, 이런 내용으로 해서 오늘 MOU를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일어나서 사인해 주시고, 네.
네.
홍보를 사인이?
네. 네, 기도해 주세요. 통복시장과 KP허브 중소기업과 자영업 소상공인까지 모두 플랫폼화하여서 교육과 촬영을 지속적으로 협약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회의하시다 오셔서 많이 놀랐어요. <laughs> 네. 그러면 회장님하고 시장 내려가서 저희 통복시장 잠시 밖에 모습 촬영해드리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애써주세요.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스크 껴야 될 것 같아요.
응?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게.
안녕하세요. 회장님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침 닦아요?
네, 화이팅!
아우, 내가 같이 시장 한 바퀴 돌아.
네.
통신사도 했습니다.
아, 왜 그러셔?
네. 네, 통신사도
계속 안 들어.
안녕하세요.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스크 착용하고 통복시장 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통복시장 상인회 회장 취임하신 지 얼마 되셨죠? 몇 년?
이게 4년째 정도 됐네요.
4년 되셨죠? 4년 동안 또 코로나가 급습하여서 많이 놀라셨겠어요.
좀 여러 가지로 좀 힘든 점이 많죠.
어깨가 무거우셨겠습니다. 그래서 회장님께서 이렇게 신세대들처럼 적극적으로 해주셔서 통복시장이 정말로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중앙 라인에 큰 길이 뻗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유모차도 편하게 다닐 수 있고요. 요즘 캐리어 장보기 많이 하시거든요.
예, 예.
캐리어 갖고 캐리어도 충분히 갖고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700개가 넘는 점포에 많은 종목들이 들어와 있는데요. 캐피춘리가 많이 바쁠 것 같습니다, 회장님.
예, 시장이 커서요.
네, 시장이 커서요. 대한민국 최고의 시장이고, 네, 이렇게 정돈돼 있고 깨끗하고 많은 종목들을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도 많이 접하도록 협력하도록 저희가 기획해보도록
예, 예, 예.
뽀뽀한 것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부터 캡틴춘리와 매월 교육하고 촬영하여서 네, 생방송이라 그렇습니다. 네, 오토바이도 이렇게 다닐 수 있도록 네, 길이 널찍하고요. 중앙에 골목골목마다 종목에 네, 모든 네, 시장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맛집은 또 네, 꽈배기, 호떡집, 반찬집, 네, 많은 또 내용들이 있습니다. 우리 회장님 감사드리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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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